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TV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연이은 악재로 인해서 국내 증시가 조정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면서 미중 무역 전쟁이 이제는 환율 전쟁으로 이런 확산될 소지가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한일 간의 이런 경제 전쟁이 서로 강대강 대치로 한치 앞을 예상하기 어려운 이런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증시가 7월달 들어서 연이은 하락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늘 수급 상황을 좀 보면, 자, 오늘 기관 쪽에서 모처럼 기관이 코스피에서 한 1조 정도 이렇게 좀 저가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기관 쪽에서 오늘 코스닥은 한 608억 정도 이렇게 매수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코스닥에서 무려 2867억 이렇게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코스피에서는 무려 6055억 이렇게 매도세를 보이면서 양시장 오늘도 기관들은 좀 매수세를 보였지만 이 외국인들이 좀 코스피 쪽에 좀 매도세가 많이 나타났었고, 최근에 환율이 좀 급등을 하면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오늘도 1.51%, 코스닥 기준으로 3.21% 이렇게 조정이 이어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본다 그러면 이 코스닥에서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한 2867억 원 이렇게 좀 순매수가 들어왔다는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기관 쪽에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좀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 이런 부분들은 좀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하락한 종목이 코스닥이 한 1083개, 코스피에서 822개, 뭐 상승한 종목이 172개, 224개로 하락한 종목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투자 심리가 아직은 조금 회복되지 않은 그런 좀 불안한 그런 시장의 수급 상황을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이 장초반 코스닥이 한 540선까지 좀 밀렸어요. 그죠? 예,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장초반 한 540선 저가 540선까지 밀렸는데 종가 기준으로 지금 551선, 조금 음봉으로서 장중에는 이게 오전장만 하더라도 양봉으로 좀 전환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좀 그 투매가 나타나면서 이제 신용 물량들이 좀 많이 털리는 모습이 확인됐는데, 아침에 이제 540선까지 좀 밀렸지만, 뭐, 곧이어서 좀 이렇게 반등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중에는 한 1시까지는 그래도 양봉으로 좀 반등이 좀 잘 유지가 됐는데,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오후 들어서 힘을 내지 못하고 다시 이렇게 좀 조정이 나왔지만, 그래도 최저점 540포인트보다는 조금 상승을 하면서 551.50% 이렇게 조금 아래 꼬리를 조금 다는 모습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 지금은 보시면 투자 심리는 좋진 않지만 저가 매수세도 지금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오늘도 하락이 나타났지만 뭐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이 540선 부근이 보시면 이제 람보 1이 있고 람보 2가 있는데, 이 540선 부근이 바로 람보 2 자리거든요. 그래서 람보 2 자리면서 직전 저점은 이 직전 저점은 이 구간이죠. 그죠? 이 구간은 이미 600포인트는 이미 이탈을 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2016년도에 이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됐을 때도 그때도 보시면 지수가 대통령이 없었을 때도 570포인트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500, 오늘 이제 종가 기준으로 505포인트, 550포인트 정도인데 570포인트마저도 지금 밀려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다라고 보셔야겠죠. 그래서 대통령 탄핵이 됐을 때도 570선은 유지를 했었는데 여기를 지금 이탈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전에 보시면 지금 이 540선 라인이 2010년도, 2012년도, 2010년, 13년도, 2014년도에 이 박스권 구간에서의 한 중심 가격 정도이기 때문에 강력한 좀 지지 라인이 형성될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이 하락한 그런 종목들이 훨씬 더 많이 나타나고 있어서 투자 심리가 좋지는 않아서 뭐 조금 더 추가적인 변동성, 추가적인 조정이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그 만약에 이제 지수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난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렸던 지수 하락에 따른 반대급부로 올라오는 인버스 상품들이 여러분 투자 포인트로 잡아볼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한 일주일 전부터 계속해서 그 지수가 하락으로 나타난 쪽으로 여러분들 베팅을 하신다 그러면 인버스 상품을 계속해서 보시면 되고요. 오늘도 보면은 이 코덱스 200 선물 inverse EX는 오늘도 이렇게 2% 상승이 나타나고 있고, 최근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으로 이어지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수 하락 쪽에 베팅하시는 분들은 코덱스 200 선물 inverse 2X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코덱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도 오늘 1.82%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지수가 갭 하락으로 나왔을 때 얘는 갭 인버스 상품들은 갭 상승으로 출발했죠. 그래서 음봉으로 좀 마감이 되긴 했지만 이게 이제 인버스 상품들도 직전 고점 부근에서의 매물 지금 보시면 매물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올라갈 수는 없죠. 이 라인대에 지금 매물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하기는 쉽지 않고 매물을 좀 소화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역시나 이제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도 이 직전 저점, 직전 고점에 따른 이런 부분에서의 이 매물이 있거든요. 이 매물을 소화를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근데 이게 이제 인버스 상품들이 상승으로 이어지면 지수는 안 좋다는 얘기죠. 지수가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얘네들이 꺾여야 시장이 돌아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뭐 최근에 인버스 상품들이 굉장히 지수 하락이 나타나면서 또 반대급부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일본, 예, 역시나 이제 시장은 어렵지만 일본의 이런 이 불매운동 관련주들이 최근에 아주 강력한 모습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 전반적으로는 다 조정이 나타나지만 하락한 종목이 1000종목 정도 나타나지만 그 한 100종목 정도 중에서도 일본 불매운동 관련된 기업들은 최근에 아주 강한 이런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그 애국 마케팅이랑 같이 연결이 되면서 이 불매운동 수혜주들이 시장에서 좀 재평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관련된 기업으로 오늘 좀 급등이 나왔던 기업들의 흐름을 보시면 역시나 오늘 좀 많은 기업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신성통상이 여러분들한테 급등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이 급등선 막 돌파하고 있을 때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아주 강력한 모습으로 이렇게 오늘 상한가를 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양지사라는 기업도 오늘 한 3%대 이렇게 상승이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또 모나미도 오늘 3%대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있어서 지금 차익 매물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도 3%대 상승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아가방 컴퍼니도 오늘 바닥에서 상한가가 나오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TBH글로벌도 오늘 25%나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리티라는 기업, 그리티도 16%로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는 또 새로운 영역으로 가려는 그러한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시장이 어려움 속에서 이런 일본 불매운동에 대한 이런 반사 이익으로 국내에 있는 이러한 그 애국 마케팅 이런 것들로 일본 불매운동 수혜주로서 이렇게 그 신성통상, 모나리자, 아가방컴퍼니, TBH글로벌, 그리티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정부에서 일본산 수산물 규제를 좀 안전성을 좀 강화하겠다는 소식과 함께 국내 수산물 내수 판매 확대를 추진할 계획이 있다. 이런 것이 시장에 알려지면서 일본 불매운동 수혜주로 오늘 그 국내 수산물 관련주들도 급등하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이 CJ씨푸드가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처음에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그런 기업인데요. 상한가 나오고 나서 다음날 바로 급등으로 이어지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는데, 한동안 조정이 많이 나타났죠. 그죠? 예, 조정이 많이 나타났는데 시장하고 같이 조정을 좀 보였지만 오늘 좀 대량 거래가 발생하면서 일본산 수산물 안정성 강화 소식과 함께 국내 수산물 관련된 기업들의 내수 판매가 확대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CJ씨푸드가 좀 수산물 관련된 기업에서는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상한가가 나타났기 때문에 상한가가 나타나고 다음날 갭상승 급등으로 출발하면 수익을 좀 챙기는 전략이 좋겠죠. 요즘에 시장의 이런 흐름들이 연속성이 없고 좀 개별 재료라든지 개별 모멘텀이 강한 기업들로 수급이 좀 그쪽으로 한정되어서 단타 물량들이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고, 그러한 관점에서 만약에 내일 급등이 나오면 다 팔 필요는 없고요. 급등이 나오면 한 50% 이상 수익을 좀 챙겨가는 전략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CJ씨푸드, 그 다음에 동원수산. 자, 동원수산이 2등주로서 CJ씨푸드를 따라가는, CJ씨푸드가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 얘도 뒤따라가는 그 2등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동원수산이 23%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수산물 관련된 기업에서 신라에스지도 오늘 15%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수산물 관련된 기업에서 한성기업이 9%대 이렇게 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사조씨푸드도 한 5%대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 일본 불매운동에 대한 반사이익으로 최근에 관련 기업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고, 또 정부에서 일본산 국내 수산물 이러한 그 안전성을 강화하겠다는 그러한 이슈와 함께 일본 수산물에 대한 반사이익으로 국내 수산물 관련된 기업들이 오늘 좀 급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뭐 미중 간의 뭐 무역 분쟁, 그 다음에 또 한일과의 관계 악화로 최근 증시가 굉장히 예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좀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있고, 증시가 급락이 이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코스닥의 이런 큰 흐름을 봤을 때 오늘 이제 장중에 540선까지 터치를 한 모습이고 지금 종가 기준으로 550선 정도인데 이 부분이 이제 좀 반등이 나오려면은 이제 좀 강력한 호재가 필요하겠죠. 그러려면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돼야 되고, 그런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려면 호재가 나타나야 되는데, 기술적 테크니컬적으로는 이 540선이 이 2000년, 2010년도 초반에 그 기준 가격 정도의 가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좀 조정은 조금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하고요. 하지만 또 반등이 나오려면 또 이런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필요한 시점인데, 일본과의 관계 회복이 좀 빠르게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은 또 뭐 트럼프의 아주 강력한 이런 정책들, 아니면 북한하고의 또 강력한 모멘텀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 그나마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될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그 호재가 좀 필요한 좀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지수가 지금 이런 550선인데 500선 초반까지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인버스 상품들이 오히려 뭐 약간의 지수가 만약에 더 흔들렸을 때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X나 코덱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 등이 지수 하락의 반대급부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수가 굉장히 많이 좀 떨어졌다는 부분, 이미 조정이 좀 많이 왔다는 부분에서는 요 이번에 조정 저점 신호가 나오면 또 개별 기업들은 또 급등이 나타나죠. 그래서 지수가 돌아가기 전까지는 지금 시장에서 지수보다 좀 강한 그러한 모멘텀이 있는, 역시나 이제 지금 시장에서는 시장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인다고 했을 때 역시 이제 일본 불매운동 관련된 기업들이 애국 테마성을 띠면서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관련 테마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 저평가 구간에 있는 기업들을 여러분들 잘 보시면 되겠고, 또 보다 자세한 또 이런 사항은 골드크로스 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실시간 무료 자료와 함께 시장에 앞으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기업들, 또 당일날 주가가 급등 나올 수 있는 기업들, 그런 것들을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뭐 많은 분들이 골드크로스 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요. 오픈 카톡방 신청하는 방법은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검색하시고 여기 이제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공지사항 하나, 둘, 세 번째, 공지사항에서 세 번째 아래에 보시면 이제 카톡방 신청하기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성함하고 휴대폰 번호, 그 다음에 카톡방 들어오고 싶으신 간단한 이유, 그 다음에 그 양식대로 최대한 문자, 아니, 그 스텝만 보기 체크하신 다음에 남겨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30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워보실 분들, 그 다음에 또 주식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또 이 여러 가지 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 골드크로스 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여기다가 여러 카톡방 신청하기에 스텝만 보기 체크하신 다음에 핸드폰 번호 남겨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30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여러분들하고 일본 불매운동 관련 기업들 조금 살펴보았는데요. 일본 불매운동 관련된 기업들이 최근에 시장이 좀 하락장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성통상이 오늘 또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양지사라는 기업 살펴보았고, 자, 모나미 오늘 3%대 상승, 그 다음에 모나리자 오늘 29% 상한가, 그 다음에 아가방컴퍼니 오늘 29% 상한가, 그 다음에 TBH글로벌 25% 급등, 그 다음에 그리티라는 기업도 오늘 16%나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일본 수산물의 반대 급부로 CJ씨푸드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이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동원수산 23% 급등, 그 다음에 신라에스지, 자, 신라에스지도 오늘 15% 상승, 그 다음에 한성기업 예, 9%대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조씨푸드도 한 5.8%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미중 간의 무역 분쟁에 이은 이런 환율 전쟁이죠. 환율 전쟁. 이런 미중 간의 무역 분쟁에 이은 이러한 환율 전쟁, 굉장히 뭐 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한일 간 관계 악화, 그 다음에 또 불확실한 동북아 정세, 그 다음에 정부 정책에 조금 신뢰성이 떨어지는 그러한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정부 정책을 좀 신뢰성이 떨어지는 그런 방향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러한 또 이 혼돈의 시기, 불확실성이 큰 시기인 만큼 여러분들 이제 비상계획을 잘 세워서 좀 장기전을 좀 대비하시기 바라고요. 그 시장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무리하지 않고 시장에서 낙오되는 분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시장 조정 구간을 여러분들 잘 보내실 수 있다면 분명히 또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지수가 돌아가기 전까지는 이런 그 개별 기업에서 지금 최근 시장의 흐름에 맞는 좀 일본산 테마 관련된 기업들 잘 보시기 바라고, 골드크로스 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셔서 향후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기업을 발굴할 수 있는 시야를 키우시고요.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고 미래를 준비해 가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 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